여러분, 캔들 하나만으로 매매해서 한 달에 1억씩 버는 사람이 있다면 믿을 수 있으신가요? 여기 이 인도 남자는 캔들 하나만으로 매달 승률은 90% 이상, 수익률은 300% 이상을 유지하며 5년 넘게 시장에서 살아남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프라틱 싱, 런앱이라는 100명 이상의 트레이더를 보유한 회사의 CEO입니다. 그는 복잡한 지표 없이 단순히 이 캔들 하나만으로 매매하는 매매법을 개발했고, 그의 매매법을 수강한 수강생들만 20만 명이 넘을 정도로 엄청난 수익률과 승률을 자랑합니다. 그의 책과 영상 그리고 사이트를 낱낱이 조사해 그가 개발한 캔들 매매법을 바로 차트에 적용했더니 놀랍게도 바로 타점이 나왔고 수익률은 328%. 프라틱 싱의 전략을 그대로 대입해서 보겠습니다. 상승 추세가 끝나고 도지 캔들 출현 이후 윗꼬리 없는 음봉이 출현합니다. 그리고 기준선 돌파까지 보이죠. 그리고 숏 포지션 시그널이 출현합니다. 롱 포지션도 동일합니다. 하락하던 캔들 이후 도지 캔들 출현, 그리고 아래 꼬리 없는 캔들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위에서 발생합니다. 바로 롱 포지션 진입. 초보자가 이 전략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개발을 해놨습니다. 비트코인 15분봉 차트고요. 윗꼬리 없는 캔들이 연이어 출현하면서 양쪽 꼬리 달린 도지 캔들 출현하고 아래 꼬리 없는 초록봉이 기준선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초록 리본으로 변경되고 롱 시그널 출현했죠. 바로 롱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34.19% 2,590달러 수익으로 마무리합니다.